안녕하세요. 오늘은 비비 이걸 가지고 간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렇게 붉어놨어요. 이런 걸 이렇게 붉었는데 요걸 길게 된 것을 한 바퀴 매겠습니다. 옛날 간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길기 때문에 지금 매는 거예요. 저희들 자랄 때는 이걸 그냥 그저 이렇게 가공했었는데 좀 새롭게 이쁘게 해보려고 이렇게 합니다. 이 국수가 간을 넣어서 좀 짭짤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붉어서 간도 다 빼고 말랐기 때문에 또 이렇게 다 숫기를 줘서 흐물흐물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옥수수는 그 강냉이 눈까지 다 가려내 가지고 하는 거니까 국수는 대단히 고소했어요. 이건 어떻게 될란지 어떤 맛일런지 한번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먹고 맛을 보고 이야기해 줄게요. 어떤 맛인가 하는 걸. 자, 좀만 기다리세요. 제가 요거 거의 다 됐습니다. 국수 먼저 기름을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기름입니다. 이래서 끝났습니다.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냉면 국수 튀김입니다. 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 먹으려면 주스도 좀 같이 먹어야 돼요. 이거는 튀김이 돼서 물이 당기거든요. 인삼뿌리 모양으로 만들었습니다. 아우, 맛있어.
맛있습니다. 간식 없던 시절에 먹었던 그때를 떠올리면서 만들었습니다. 입을 떼지 못하겠네요. 그러기 때문에 간식 대용으로도 너무 훌륭합니다. 아, 맛있다. 오늘 이거 보고 꼭 해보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